시끄럽다.
네?
아이고.
아, 무슨 크리스탈 허리케인이 무한으로 복사가 되냐?
어, 잠깐만.
아, 나 너무 아픈데. 아, 극박을 치려고 갔어.
아이고 나 죽었다 이거. 이거 이렇게 지네?
도망가.
아, 이거 헬레나 문, 뭐지? 눕혀가지고 붙이려고 했는데, 갑자기 집으로 갔어.
까비. 저 뭐야 거시기 전지가 조금 잘 못해준 것도 있다. 좀 애가 좀 비리비리하네 이번 전지가.
나 느낌 없네.
그치 그치. 근데 풀로 하향해도 저 정도구나. 너무 사기야. 와 당신. 야 역시 거의 브루스급.
오, 오,
어우 뭐야 저게 돼?
오, 잡았어, 심지어.
잡았어. 아니 와. 와 역시 이게
어, 뭐야, 전지 뭐야, 전지 뭐야?
나이스!
어머. 어머.
뭐야? 나 킬 먹었어, 뭐야?
아니
<laughs>
뒤늦게 당신.
엘리 잡고 같은데?
아니 이걸 다 잡아?
아, 엘리 아깝다.
어, 뭐야, 전지.
나이스.
나이스, 아니야.
애국사이드 커터.
와.
바로 승부문.
아, 성빈아.
이거
와, 잘 버텼어, 진짜.
아니
와, 이거를 이기네.
와.
이게 뭐야.
아니, 이거 전지가 너무 잘해줬는데? 이거.